이 멀쩡한 배우자를 이렇게 의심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. 그런데 이거는 어디까지나 그냥 의심, 그냥 말 그대로 그냥 의심하는 걸로 그냥 끝나는 경우가 많아서 그렇게 뭐 심각한 상황까지 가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. 하지만 이러한 의심이요, 단순 의심이 아닌 정말 의부증, 의처증까지 넘어가게 돼버리면 그 상대 배우자는 정말 고통스러워요. 뭐 어떤 누군가는 의심받을 짓을 했기 때문에 의심받는 거 아니냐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, 실제로 의심받을 짓을 일체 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의처증, 의부증으로 의심을 하면서 모든 것을 다 불륜 쪽으로 연관을 지으면서 괴롭히시는 분들이 있으세요. 이러한 상황이요, 정도가 심하면 그 의심을 받는 사람 정말 살아가기 힘듭니다. 이제 어느 아내가 있었는데 이 아내가 정말 병적으로 의부증이 굉장히 심했어요. 그래서 남편이 퇴근하고 딱 집으로 돌아오잖아요. 그러면은 바로 이제 대부분 이제 샤워하러 이제 욕실로 들어가잖아요. 근데 못 들어가게 하고 안방으로 끌고 들어가서 옷을 다 벗깁니다. 그리고 남편의 성기를 막 이렇게 색깔을 막 요리조리 막 보고 막 냄새도 막 킁킁 맡아보고 심지어는 막 맛도 보는 경우도 있었다고 해요. 그러니까 이 남편이 정말 죽을 맛이었어요. 그리고 또 이 아내가 뭔가 좀 의심이 간다라는 생각이 들잖아요. 그날은 어김없이 부부관계를 거의 반강제로 가져야 했어요. 그러니까는 이 남편의 입장에서는 어떤 그런 관계를 갖는 그런 분위기가 돼가지고 관계를 갖는다면 참 좋을 텐데, 이거는 뭐 자기가 싫던 좋던 어떤 하나의 확인을 하려고 관계를 가지니까 이 남편은 이 관계 갖는 게 굉장히 좀 부담스럽고 싫었다고 합니다. 그런데 또 이 아내가 그래요. 하는 소리가, 네가 나가서 딴짓을 하고 왔으면 네 몸의 정액이 별로 많이 안 나올 것이다. 그래서 그걸 확인해야 된다. 이렇게 하면서 이제 관계를 갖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남편 입장에서는 도저히 도저히 참을 수가 없는 거죠. 그런데 이 남편이 이혼을 결심하게 된 계기가, 하루는 또 퇴근하고 딱 집에 들어왔는데 이 아내가 또 이 남편을 안방으로 끌고 들어가서 팬티를 벗기고 요리조리 살펴보다가 자기 언니한테 전화를 하더랍니다. 전화하면서, 언니 요거 지금 색깔이 이래, 언니 지금 이런데 이게 맞아? 뭐 이래가면서 남편 자신의 성기 상태를 그대로 언니한테 말하는 거예요. 이때 이 남편이요, 아, 더는 이 사람하고는 살면 안 되겠다, 언젠가는 정말 이게 큰일이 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, 그래서 이제 그 남편이 한번 찾아온 적이 있었어요. 근데 또 이제 반대로 이제 어느 남편이 있었는데 이 남편이 또 의처증이 굉장히 심했다고 합니다.
그래서 이 아내는요, 어느 날부턴가 외출하는 걸 아예 포기를 해버렸대요. 그냥 집에만 있었대요. 집에만 있었는데 그래도 남편은 항상 일이 끝나고 들어오면 너 어디 나갔다 왔냐, 뭐 했냐라고 하면서 이 아내의 몸 수색을 아주 샅샅이 한답니다. 당연히 그 확인을 하는 행위는 아유 정말 참 입에 담기는 좀 그렇고요. 어쨌든 그런 행위를 계속 하고 있었는데요. 그 아내분 말이 그랬어요. 자기는 강아지를 키워도요, 수컷은 못 키운답니다. 그 정도로 심했답니다. 그런데 이 아내분도 정말 이혼을 결심하게 된 계기가 있었는데, 이제 어떤 일이 있었냐면, 이제 20살이 이제 넘은 아들이 하나 있었답니다. 근데 이제 그 아들이니까 집에서 이제 팬티만 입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했나 봐요. 그리고 이제 자기 방 가서 침대 달랑 누워가지고 이 아들이 핸드폰을 하고 있는데, 이 아내분이 이제 그 방에 들어간 거예요. 방에 들어가가지고 그 침대에 걸터 앉아가지고 이제 도란도란 이제 이런저런 얘기를 했나 봐요. 근데 그때 안방에 있던 남편이 지나가다 그 모습을 본 거예요. 그날 난리가 났대요. 그런데 더 난리가 난 건 이 아들과 아내였어요. 네가 의처증 심한 건 그렇다 치는데 어떻게 아들하고 나하고 연결을 지어서 그런 더러운 생각을 할 수 있느냐 이러면서 난리가 났답니다. 그리고 이 아들도 그 아빠한테 굉장히 어떤 그 적개심이 강해졌어요. 그래서 그날 바로 이 아들하고 이 아내는요, 짐 싸고 그냥 집을 나와버렸답니다. 그래서 그 친정으로 갔고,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아내분이 더는 저런 놈하고는 내가 못 살겠다라고 하면서 이제 이혼을 하겠다고 이렇게 오셨던 적이 있으세요. 뭐 이 외에도 뭐 의처증, 의부증, 뭐 이러한 증세로 인해서 이제 배우자를 좀 힘들게 하시는 그런 분들이 있으신데요. 그런데 사실 대부분 의심은요, 말 그대로 의심이기 때문에 이 상대방이 빠져나갈 구멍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리고 또 말 그대로 의심이니까 아닐 수도 있잖아요. 그런데 제가 그동안 쭉 진짜 수많은 이 불륜과 관련된 상담을 해봤을 때 좀 이 합리적인 의심, 외도에 대한 이 불륜에 대한 확신이 아니고 의심이 갈 수 있을 만한 좀 합리적인 의심이 될 만한 사례가 딱 두 가지가 있었거든요. 일단 첫 번째 한 가지가 이제 비아그라를 갖고 다니는 남편. 이 부분에 있어서는 좀 합리적인 의심이 아닐까 싶어요. 아내 입장에서는 저 비아그라를 나와 부부관계를 가질 때 쓴 게 아닌데 남편이 그걸 가지고 다닌단 말이죠. 그런데 여기서 또 한 가지가 한 알 정도 넣어 갖고 다니는 경우가 있어요, 남편이. 근데 이런 경우는요, 대부분 이제 친구들이 이제 뭐 많이 이제 구해가지고 있다가 너 한번 먹어봐, 너 한번 써봐 라고 하면서 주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. 그러니까 저도 예전에 이제 저 아는 선배가 이제 뭐 비아그라 필름형이라고 그래가지고요, 그 필름처럼 뭐 혀에다 넣고 녹이는 거라고 하더라고요. 그러면서 이거 좋다고 저한테 한번 써보라고 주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일단 호기심이 받았죠. 받아놓고 주머니에 넣어놓고, 그리고 저 잊어버렸어요. 까먹었어요. 그게 있는지도 몰랐어요. 그러다가 이제 어느 날 주머니 뒤적뒤적거리는데 그게 나오더라고요. 근데 이제 그거를 뭐 쓸 생각은 거의 없었기 때문에 그냥 저는 그냥 버렸어요. 그런데 이러한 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이 남자들은요, 그러한 것들이 있으면 이렇게 좀 뭐 잘난 척을 하고 싶어서 그런지 어쩐지는 모르겠는데 그걸 이렇게 주기도 해요. 야, 너도 한번 써봐 이러면서. 이 하나 정도 넣어 갖고 다니는 건요, 이 불륜으로 의심을 하는 게 좀 애매합니다. 그런데 문제는요, 막 대여섯 개, 막 10개 이상 막 박스로 갖고 다니는 사람들이 있어요. 대부분 이 사람들은 그걸 다 차 안에 숨겨둡니다. 이런 경우라면은 불륜을 의심해 볼 여지가 충분한 것 같아요. 이때 의심하는 건 좀 합리적인 의심이 아닌가 싶어요. 그리고 그동안 많은 상담을 해봤을 때 이러한 사례는요, 대부분 불륜을 저질렀을 때가 많았어요. 그래서 이 비아그라를 뭐 다량으로 가지고 다니는 그런 경우는요, 좀 의심을 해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. 근데 또 반면에 이제 여자분들 이 피임약을 갖고 다니는 분들이 있으세요. 그래서 남편이 그 피임약을 확인해 봤더니 이미 뭐 몇 개 먹은 흔적이 있는 그런 피임약. 그러면은 이게 아내가 불륜을 저지르고 있는 것이냐. 근데 이 또한 이게 참 여자분들의 어떤 신체의 특성상 좀 빠져나갈 구멍도 많은 것 같아요. 대부분의 이제 저는 뭐 남자라서 잘 모르겠지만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생리 주기를 맞추기 위해서 이 피임약을 먹기도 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렇게 얘기하고 둘러대는 경우도 많았어요. 그런데 이 피임약이 계속 주기적으로 가방 안에 들어있으면 그때는 좀 의심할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. 하지만 이 부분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생리주기를 맞추려고 뭐 그렇다, 뭐 다른 증상 완화로 인해서 이걸 먹고 있다 라고 얘기하기 때문에 이게 무조건 합리적으로 누가 봐도 충분히 의심할 만한 합리적인 의심이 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은 솔직히 좀 들긴 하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또 이제 두 번째로 이제 블랙박스 수시로 지우는 배우자. 아, 이거는 정말 좀 의심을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같은 경우는 누구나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좀 합리적인 의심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왜냐면은 이 블랙박스 그 메모리 그 지우는 것도요, 귀찮아하는 사람들은 그거 귀찮아서 하지도 못해요. 그리고 일반적으로 대부분 다 포맷이 되기 때문에 그거 안 지우고 그냥 내버려 둔단 말이죠. 그런데 수시로 지우시는 분들이 있어요. 이런 분들 같으면은 제가 볼 때도 좀 의심을 해볼 필요가 있는, 좀 합리적인 의심을 해봐야 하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싶어요. 그동안 제가 정말 수많은 상담을 하면서 이 블랙박스를 수시로 지우는 사람들은요, 대부분 다 외도를 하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이제 몇 년 전 그런 적은 있었어요.
이제 아내가 이제 좀 조울증이 좀 심해가지고 이 시부모하고 사이가 굉장히 안 좋았어요. 그래서 이 아내가 너희 집 부모 택할래, 나를 택할래 해가지고 이 남편이 일단 난 너를 택하겠다. 이제 그 조건으로 이제 이 남편도 시댁을 안 가는 거죠. 그런데 이 부모와 자식이 어떻게 안 만나겠어요. 그래서 이 남편은요, 몰래, 아내 몰래 시댁에, 그러니까 자기 이제 본가에 간 거죠. 근데 이거를 아내가 보면 큰일 나잖아요. 그래서 블랙박스를 지웠었어요. 그런데 이런 일로 블랙박스를 지울 확률이 사실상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블랙박스를 수시로 지우는 배우자, 이러한 경우도 좀 어느 정도는 좀 의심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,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이외에도 뭐 여러 가지 좀 의심을 할 수 있을 만한 일들이 많겠지만 이는 각자 상황에 따라서 다 다른 것 같아요. 뭐 어느 분 입장에서는 야, 그거는 그럴 수도 있지 않느냐, 또 이거는 이럴 수도 있지 않느냐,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도 있고, 또 어느 누군가한테는 야, 그거 의심난다, 한번 확인해 봐라, 이런 경우도 있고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불륜에 대한 확신이 아니에요. 의심, 합리적인 의심을 할 수 있는 그런 경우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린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있어서 만약에 배우자가 뭐 비아그라를 가지고 다닌다든지 아니면은 뭐 블랙박스를 수시로 지운다든지 이러한 행동은 좀 한번 좀 눈여겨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동안 저희 사무실에서 진행했던 모든 사건들 중에 이러한 경우는 거의 99%였어요. 하지만 1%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무조건 확신은 갖지 마시고 어느 정도 의심은 해보면서 좀 단도리를 좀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솔직히 듭니다. 그런데 사실 이 문명이 발달하면서요, 인간이 편하려고 만들어 놓은 것들이 많잖아요. 대표적으로 인터넷. 그런데 이제 이걸 악용을 해서 자꾸 뭐 채팅을 한다든지 뭐 인터넷 모임을 하게 돼서 뭐 불륜을 저지른다든지 뭐 이러한 일들이 많아요. 그리고 또 이 당하는 배우자 입장에서는 뭐 블랙박스, 뭐 의학 발달로 뭐 비아그라, 다 우리 문명이 발달하기 때문에 생겨난 가정 파탄의 원인으로 자리 잡게 되는 거거든요. 아무튼 이게 문명이 발달한다는 게 무조건 좋은 것만은 꼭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이러한 후유증도 얼마든지 있으니까 잘 좋은 쪽으로 잘 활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끝.